할렐루야. 사랑하는 서울반석교회 성도 여러분, 팔월 이십일 금요일 아.까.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시편 육십오 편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오늘의 시편은 다윗이 지은 찬양의 시입니다. 어, 이스라엘에는 삼 대 절기가 있습니다. 그 중에 가을로, 어, 해당되는, 어, 절기 중에 가을에 해당되는 초막절에 올리브와 또 포도와 또 석류 등 과일을 추수하여 다 저장한 후에 그 추수한, 어, 일부를 전시해 놓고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또 기도에 응답하시며 또 생명을 보존하시고 돌보시고 만족을 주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고백을 하며 또 신앙의 확신과 또 감사를 올려드릴 때 신앙 공동체가 함께 읊조렸던 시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시를 보면은 크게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시온에 계시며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다라는 찬양의 내용이 나오고요. 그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위엄 있으시고 권능이 뛰어나시고 역사의 섭리자가 되시며 당신의 백성들을 돌보시며 만족을 주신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이여 찬송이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오며 사람이 소원을 주께 이행하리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구절을 현대인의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시온에 계신 주를 찬양하며 우리들의 소원을 주께 이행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되어집니다. 지리적으로 하나님은 시온에 계신다라고 합니다. 먼저 여기서 장소적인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리적으로 시온에 계신다라고 합니다. 왜 지리적인 부분을 이야기할까요? 여기서 불변성을 이야기를 하려고 한다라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지리적인 위치가 변함이 없듯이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분이다. 한 가지 또 추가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왜 다윗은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계심으로 그래서 그곳 이름 예루살렘을 부르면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기다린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왜 시온에서 주를 기다리며 이렇게 표현을 했을까라고 하는 이 부분입니다.
아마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시온이라고 하는 단어를 쓰지 않아, 아니하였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이름의 뜻을 알면 좀 더 분명해질 텐데요. 어, 시온이라고 하는 이름은 어, 보호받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싶은 것일까요? 시편 저자는 시온이라고 하는 지정학적 위치와 또 그 어, 이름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말하고자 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불변하신 하나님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다. 이것을 다윗은 지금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시인은 이 절과 삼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주여, 모든 육체가 주께 나오리이다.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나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다. 이 고백의 의미가 뭘까요? 모든 사람, 사람들은 주 앞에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모든 육체는 연약하고 흠이 있는 존재입니다. 인간 스스로는 참된 인간성과 또 위로와 회복과 평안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 스스로 결정하고 선택하여 평안을 만들고 위로와 회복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나 알다시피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은 그런 것들이 아닙니다. 신약 성경에 표현한 것처럼 곧 음행과 더러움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들과 분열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시인은 일찍이 압니다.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것 죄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은 죄악이 나를 이겼사오니 우리의 허물을 주께서 사하시리다. 즉 우리가 스스로 지은 죄와 허물로 인하여 무거운 짐을 진 채 고통스럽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죠. 스스로 인간을 만들려고 할 때, 스스로 넘치는 죄악으로 죽어갈 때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어버이가 되어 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지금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 절은 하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어버이로 고백하는 자의 진정한 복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 절을 보시겠습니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을 만족하리다.
주께서 가려 뽑으시고 그리고 주께서 가까이 오게 하셔서 주의 집 뜰 안에 살게 한 사람은 참된 복을 가진 자다 이거죠. 왜 복이 있을까요? 그는 스스로 자기 운명과 평안과 만족을 만들어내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보호자가 되십니다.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온갖 좋은 것들로 만족하며 삽니다. 본문에 보면은 주의 집, 주의 전에 아름다운 것으로 만족하리다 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기서 아름답다라고 하는 단어는 추상적인 단어입니다. 왜 추상적인 단어를 썼을까요? 아마도 우리가 받은 복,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그 복은 우리가 셀 수 없기 때문에 아마 추상적인 단어를 쓰지 아니하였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분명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원과 천국에 대한 확신은 구체적이고 명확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더 많은 것들, 영광과 승리와 기쁨들이 하나님 안에서 약속되어 있습니다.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서 하나님은 셀 수 없는 회복과 위로와 평안을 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아름답다라고 하는 추상적인 단어를 쓰었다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팔 절부터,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분명히 나타납니다. 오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위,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다. 주는 우리의 힘이, 힘, 주는 우리의 힘으로 산을 세우시며 권능으로 띠를 띠시며 바다의 설렘과 물결의 흔들림과 만민의 소요까지 진정하시나이다. 땅 끝에 사는 자가 주의 징조를 두려워하나이다. 주께서 아침 되는 것과 저녁이 되는 것을 즐겁게 하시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의 기둥들이 되는 견고한 산들을 세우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띠를 띄우신 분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구원의 하나님이셨습니다. 홍해에서 바다를 가르시고 혼돈의 세력을 제압하심으로 격렬했던 바다를 잠잠케 하셨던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이방 나라들이, 구체적으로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애굽 사람들과 또 바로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고 또 놀랐고 가나안 사람들이 간담이 녹아내렸던 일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침과 저녁 하루 종일 기쁨의 환호를 하게 만들어 주셨던 분이십니다. 그뿐인가요? 구 절에서부터 십삼 절에 보시면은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땅을 돌보사 물을 대어 심히 윤택케 하시며 하나님의 강에 물이 가득하게 하시고 이 땅에 이와 같이 땅을 예비하신 후에 그들에게 곡식을 주시나이다. 주께서 밭고랑에 물을 넉넉히 대사 그 이랑을 평평하게 하시며 또 단비로 부드럽게 하시고 그 싹에 복을 주시나이다. 주의 윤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며 주의 길에 기름방울이 떨어지며 들의 초장에는 작은 산들이 기쁨으로 띠 띄우나이다. 초장은 양떼로 옷 입었고 골짜기는 곡식으로 덮이매 그들이 즐거이 외치고 또 노래하나이다. 하나님의 위엄과 권세와 또 영광은 스스로 하나님이 이런 분이다라고 자랑하기 위해서, 뽐내기 위해서 주어진 것, 나타내시는 것 아니다라는 겁니다. 다 무엇을 위하느냐? 우리를 위한 하나님, 돌보시는 하나님이다라고 묘사되고 있는 것입니다. 구절에 보시면은 땅을 돌아보사라고 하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서 땅을 돌아본다라고 하는 것은 땅에 방문하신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찾아오셔서 무엇을 하시느냐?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백성을 위로하시고 돌보시는 분, 일하시는 분이다라고 합니다. 이 땅의 모든 생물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셔서 땅에 곡식을 내도록 지구와 이 땅의 질서를 붙들고 계시는 분, 그리고 목장에는 양떼가 가득하도록 생명력을 불어넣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일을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십일 절에 보면은 주의 윤택으로 한 해를 관씌우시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계절을 만들어내십니다. 그리고 그 사계절은 일 년이 되고요. 일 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일 년을 그렇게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번거로움으로, 귀찮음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즐겁게 찾아오셔서 돌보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 속에 있으며 또 이것을 안다면 감사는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의 찬양이 신앙 공동체 안에 있었듯이 우리에게도 이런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과 만족과 찬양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만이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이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허락하여 주신 하루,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자연의 변화와 또 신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를 사랑하고 돌본다라고 하는 약속으로 주어진 그런 계절임을 기억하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시고 또 감사하는, 그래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그리고 구원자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시고 찾아오시고 또 복을 주셔서 만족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붙잡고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오늘도 주어진 하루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더 이상 내 입에서 불평, 원망 하나님 걷어주시고 하나님 안에 있는 기쁨으로 내 인생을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나를 통해 거룩한 일을 이루어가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